마마, 왜 내 심장은 가짜야? 나는 왜 찢겨도 붉은 비 하나 나지 않는 가짜야? 다들 물어본다고요. 너도 겨울을 아냐고. 마른 가지 같은 손가락이 왜 슬픈 줄 아냐고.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잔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잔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마마, 왜 내 목소린 차갑지? 나는 왜 녹슨 겨울을 노래하며 살아야 하는지 다들 물어본다고요. 너도 여름을 아냐고. 살아있는 언어의 온도가 따가운 줄 아냐고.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잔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잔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내게 심장을 주겠니? 네 연을 느끼고 싶은데 네 눈에 흐르는 별들을 보며 예쁘다고 해주고 싶은데 나는 왜, 음, 나는 왜, 음, 나는 왜 나는 왜. 감사합니다. 이 곡은 마마라는 곡이었고요. 혹시라도 이제 마마라는 곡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곡의 이야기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살짝 이건 좀, 좀 이게 제가 거의 스무 살 때 첫 자취방에서 <laughs> 썼던 그런 곡이어서 되게 좀 가사가 유치하긴 하지만 좀 로봇이 사랑을 느낀다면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어, 보통 영화나 뭐 책이나 그런 곳에서 로봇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때면 반드시 나오는 게 이제 로봇이 느끼는 사랑, 로봇이 느끼는 감정이 진짜다 아니다를 이제 막 싸우면서 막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저는 사실 로봇이 느끼는 감정도 가짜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도 뭐 이건 이래서 하면 안 돼, 이건 이래서 좋은 감정이야, 뭐 이건 이래서 사랑이야, 이런 식으로 감정의 사회화라는 과정을 거쳐서 어, 로봇이 느끼는 감정도 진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제가 만약에 로봇이었다면은 어, 내가 느끼는 사랑이 진짜라는 것을 믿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하도 주변에서 너는 가짜야, 너는 만들어진 존재야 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어, 자신이 정말로 심장을 가진 사람들처럼 사랑을 하지만 어, 자신의 감정을 모르고 어, 사람의 심장을 동경하는 그런 로봇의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 타임인데 제가 좀 진행이 매끄럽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제발 양해 부탁드려요. 제발, 제가 진짜 노력은 할 텐데, 왜냐면 저희 팬분들이 진짜 진짜 진지하게, 이거는 뭐 팬분들이 있어서 하시는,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팬분들이 착하신데, 그 팬사인회에서 어떤 팬분 두 분, 세 분 정도가 정말 돌려서 돌려서 예, 지난 서울콘에서 진행했던 이벤트가 좀 어수선했다라는 걸 되게 돌려서 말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고 열심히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저 목소리로 듣고 싶은 노래를 다 써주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뭐뭐 있는지만 한번 처음부터 한번 찬찬히 읽어드릴게요. 어, 처음 느낌 이대로, 아, 처음 느낌 그대로, 이소라, 새소년, 난춘. 오. 그다음에 아, 이제 제 노래는 다 제 setlist에 있으니까 제 노래는 빼겠습니다. 그리고 로이킴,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그리고 밤 바다 최유리님, 그다음에 엑소 첫눈, 그다음에 라, 라디오헤드 Creep, 그리고 <laughs> 공일오비의 슬픈 인연, 그리고 윤도현 너, 어, 감사합니다. <laughs> 윤도현 너를 보내고, 신지훈 시가 될 이야기, 오. 그리고 정승환의 눈사람, <laughs> 그리고 새소년의 눈, 그리고 이제 최유리님의 숲, 그 다음에 <laughs> 백예린님의 산책, 그리고 짙은님의 잘 지내 우리, 잘 지내자 우리 아닌가요 혹시? <laughs> 잘 지내 우리. 네. 그리고 가을방학의 가끔 미치도록 네가 안고 싶어질 때가 있어. 그리고 권진아 끝, 박화요비 그런 일은, 허회경 그렇게 싫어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 한강에서 폴킴, 우효 민들레, 스물다섯 스물하나, 나에게서 당, 당신에게, 정우님, 데이먼스 이어 유월스, 민기뉴 Meaningless, 크러쉬 가끔, 혁오 톰보이, 안티프리즈 검정치마, 더, 더 걸 프롬, 아 이게 제 영어를 못 읽는 게 아니고 저 못 보겠어요 진짜 이게. 걸, 네 어쨌든 죄송합니다. 이런 부분을 아마 어수선하다고 말해주셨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실수를 한 게 있는데 혹시 그 제 대기실에서 그 제 휴대폰 좀 주실 수 있나요? 네. 왜냐면 제가 그 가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원활하게 들려드리려면 휴대폰으로 계속 검색을 해야 하거든요. 그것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제가 진짜 열심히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빨리 가져오셔야 될 텐데. 어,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이건 제 셀카용 폰인데. 이제 처음으로는 처음 느낌 그대로 이소라님의 노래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아. <clears throat> 어, 아직 더 가야 하는 내게 너 기대할 수도 없겠지. 그, 아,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은데 이거. 난 너무 두려워, 난 너무 두려워. 어제 널
왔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 내가 차마 내게 할 수 없는 말, 그건 사랑해 처음 느낌 그대로.
감사합니다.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새소년님의 난춘은 제가, 제가 되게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커버곡을 요청을 받았는데 안 불렀었어요. 제가 여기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그대
아, 죄송합니다.
그대 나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 내 숨을 가져가도 돼요. 저
숙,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노래. 아니, 왜냐면 제가 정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아이돌 노래만 듣잖아요. 그래서 되게 여기 지금 인디 추천곡이 많고 제 팬분들도 되게 인디곡을 다 좋아하셔서 인디곡만 추천해 주실 텐데 제가 좀 견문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음, 음, 어, 눈사, 정승환의 눈사람 불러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이거 사실 복면가왕에 나가서 한번 부른 건데 아세요?
네. <laughs> 어, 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에 오고 감을 봅니다.
아무 노력 말아요. 버거울 땐 언제든 나의 이름을
네? <laughs> 잊어요. 네, 여기까지. 아, 근데 즉석에서 반주를 해주시는 거여가지고 일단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제가 아는 노래가 Antifreeze를 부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너무 고등학교 음악회처럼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엔 아이패드로 꼭 미리미리 검색을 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음.
비만 내려 하늘에선 비만 내렸어. 뼛속까지 다 젖었어. 얼마 있다 비가 그쳤어. 대신 눈이 내리더니 영화서도 볼 수 없던 눈보라가 불 때 너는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아는 게 너무 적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아, 박화요비님 그런 일은 이건 좀 길게 부를 수 있어요. 어...
내가 뭘 잘못했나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 나는 믿을게요. 오늘은 안 돼요.
내 사랑 이대로는 이별을 감당하긴 어려운걸요. 많은 약속을 다 지울 순 없잖아요. 아직도 해드릴 게 음, 참 많이 있는데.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정말. 여러분, 이 공연이 육만 육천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퀄리티가 좀 그래도 노래를 열심히 부를 테니까요. 이 다음 곡은 이제 나그네라는 곡인데요. 이제 옛날 이야기 중에 혹시 그 나그네의 겉옷을 벗기는 얘기를 하는 태양과 구름을 아시나요? 네. 이제 그게 나그네가 막 지나가니까 어, 겉옷을 벗기려고 태양이 따뜻하게 내리쬐기도 하고 바람이 이제 바람을, 아, 구름이 이제 바람을 세게 불면서 이제 막 어, 겉옷을 벗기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결국은 태양이 이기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에서 주는 교훈은 어, 따뜻하게 대해줄수록 사람은 자신의 커프를 벗고 어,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준다. 이런 것 같아서 사실 그게 좀, 어, 제가 사랑을 대하는 태도랑 닮아있기도 하고 이제 저는 막 되게 막 사람이랑 사람을 별로 막 믿지도 않고 다가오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래서 어, 되게 찬바람 쌩쌩 불다가도 되게 따뜻하게 다정하게 대해주면은 좀 되게 막 믿고 싶어지고 그런 마음이 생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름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은 그런 곡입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가 떠나면 난 사랑해. 그제야 난 걸어. 이상한 사랑을 해온 것 같아. 내가 날 사랑해 본 적 있어야지. 내가 날 예뻐해 본 적 있어야지. 사랑이 찾아오길 기다리지만 사랑이 두려워.
고독만 자꾸 여미는 거죠. I, I want to love. 사랑이 뭐길래 만지는 거죠. 사람을 착각해. 겉옷을 벗게 하는 거죠. 다정은 아프게 한다니까 사람을. 그래서 원하게 된다고요 사랑을. 태양빛이 뜨거워. 겨울의 태양에겐 어쩐지 무거운 향기가 날 것 같아요. 휘휘휘휘휘 나는 나그네. 나에게 여름을 보여줘. 나는 나그네. 너무 오래 외로웠네. 나에게 바람을 불어줘.
감사합니다. 아, 아까 했던 코너가 너무 쪽팔려가지고 지금 마-, 멘탈이 쓰면 안 되는데. 아, 일단 나그네라는 <laughs> 곡이었고요. 이 다음 곡은 야수라는 곡인데, 어, 감사합니다. 이제 이 곡도 제가 좀 아, 아끼는 그런 곡인데요. 혹시 미녀와 야수라는 디즈니 얘기 아세요? 네. 이제 왕자가 어, 야수로 변하는 저주에 걸려서 이제 자신의 겉모습이 너무 싫은 나머지 어, 커, 성의 커튼도 다 치고 햇빛 아래서 나가지도 않고 어, 그런 자신의 겉모습을 싫어하는 야수 왕자가 나오는데, 그런 야수가 좀 저의 모습과 닮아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제 겉모습을 그렇게 막 좋아하지도 않고 또 자연광 밑에 가면 정말 사람이 숨을 곳이 없이 모든 단점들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햇빛 밑에 서는 것도 싫어하고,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그런 야수라면 어, 정말 너의 겉모습과 상관없이 어, 너를 사랑해 라고 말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과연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런 야수를 사랑하게 된다면 그 야수한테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서 써본 곡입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길달래 네가 나를 원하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네가 나를 꼭 안게 길달래 네가 나를 못 보게 품의 넓이만으로도 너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게. 사랑해 알고 있지. 난 두려워. 햇볕 아래서 볼품없는 나의 모습에도 너는 여전히 나의 곁에 있을 건지 더 따뜻한 이들을 만나도 나의 곁에 있을 건지. 그래서 빛을 지운다 이렇게 아무런 조건 없이 나의 따뜻한 향 너를 향한 사랑만으로 너의 맘을 얻을 수 있게. 길달래 네가 나를 원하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네가 나를 꼭 안게 길달래 네가 나를 못 보게 품의 넓이만으로도 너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게. 하지만 별들을 끌고 온 것은 너였구나. 대기먼지와 빛공해를 헤치고 돌아온 혁명가 나를 봐. 젖은 그림자가 모습을 드러내. 너무 두려워. 하지만 넌 따뜻한 별을 내리쬐네. 이것이 너의 대답인가? 내가 믿지 못했던 것은 너인가? 아니면 나인가? 우, In the light.
감사합니다. <laughs> 이 곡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제가 수미상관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Kill the Light이 불을 꺼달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In the light, 나는 빛 안에 있었다 이렇게 야수가 인정하는 그 장면이 뭔가 저 자신을 좀 보듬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좋고 되게 좋으니까 한번 나중에 집에 가서 들어보세요. 음원이 더 좋거든요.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